다 새우네? 나 새우 알레르기 있는데.
아, 오년초. 그동안 경택이 돌보느라 고생 많았지. 많이 먹어. 자. 왜? 입맛에 안 맞아? 아, 내가 그걸 잊었네. 깜빡했어. 그동안 경택이 따라다니면서 좋은 것만 먹어서 이런 길거리 음식은 입에 안 맞을 수도 있겠다.
아니, 그게 아니라.
아니, 오년초, 너 오늘 왜 그래? 평소엔 집에서 뭐든 잘 먹으면서 여기 와선 이것도 안 된다 저것도 안 된다 뭘 그렇게 까다롭게 굴어.
먹어, 먹어.
이거 안 좋아하지?
아직도 기억하네.
당연하지. 너는 고수 싫어하고 샤인머스켓 좋아하고 단 거 좋아하고 신 거 싫어하잖아. 너에 대한 건 전부 다 기억해.
와, 다 기억한대.
얘 취향은 뼛속까지 새겨놓고 유독 내가 새우를 못 먹는다는 건 기억 못하네. 저기, 몸이 안 좋아서 먼저 가볼게.
오년초, 괜찮아? 내가 치워줄게.
돌려줘! 줘!
이건 경택아, 네가 고등학교 때 차던 명찰 아니야?
그리고 저거 경택이가 잃어버린 손목 보호대잖아.
오년초, 다 경택이가 버린 물건인데 왜 네가 갖고 있어?
에? 여기 카드도 있네? 내가 읽어줄까?
내놔!
비켜! 심경택에게. 졸업 축하해 심경택. 계속 말 못했는데 나 너 좋아해. <laughs> 널 처음 본 순간부터 너를 좋아했어? <laughs> 와, 대박. 몰랐다 꼬봉. 운전기사 딸 주제에 감히 우리 경택이를 넘봐? 그러니까 자존심 버리고 매달리는 거 진짜 천박하다.
경택아, 너 진짜 인기 많다. 오년초까지 너한테 반했네.
그만해. 오년초, 너 정말 역겨워. 진진아, 쟤네 말 듣지 마. 얘는 그냥 하인 딸일 뿐이고 난 얘랑 아무 사이도 아니야.
됐어, 경태가. 우리 새로 생긴 스파에 가서 피로 풀기로 했잖아. 가자.
칠 년의 진심이 역겹다 한마디로 끝나네. 심경택, 네 심장은 돌덩이야. 이제부터 다시는 널 사랑하지 않을 거야.
연초 후배, 난 단해성이라고 해. 진 교수님 제자야. 교수님께서 네가 곧 졸업한다고 특별히 나를 보내셨어. 유학 문제로 이야기할 게 있다고. 괜찮아?
네, 선배님. 여보세요, 교수님?
연초야, 항공권 정보는 이메일로 보냈어. 회성이가 출국 전 준비 목록 다 줬겠지?
네.
좋아. 다음 주 논문 발표 끝나고 졸업장 받으면 바로 귀국으로 날아와. 이쪽은 이미 다 준비되어 있어. 너만 오면 돼.
네. 칠 년 동안 살았던 이곳을 곧 떠나게 되겠네.
다음 주 논문 발표 네가 진진이 대신 잘 써줘. 그럼 지난번 일은 그냥 넘어가 줄게.
또 걔 때문이구나. 자기 논문을 왜 직접 쓰지 않는 거야?
진진은 대학원 준비해야 해서 시간 없어. 네가 마침 이런 걸 잘하잖아. 사소한 일로 꾸물거리지 마. 다음 주 발표 전에 써서 줘.
나는 졸업하는 날 바로 떠나 논문을 써줄 의무가 없어.
됐어.
진짜? 문제는 없겠지?
오년초는 공부 잘하고 일 처리도 확실하니까 걔한테 맡기면 문제 없어. 넌 안심하고 네 꿈을 쫓아. 나머진 전부 나한테 맡겨.
응.
경태가 오늘이 논문 발표하는 날이야. 논문 아직도 안 된 거야?
진진아, 걱정하지 마. 지금 바로 가지러 갈게. 오 년 초 대체 무슨 속셈이야? 내 생일? 여보세요, 진진아, 찾았어. 지금 바로 보내줄게. 이건...
도련님, 왜 여기 계세요?
여긴 우리 집이야. 내가 어딜 가든 너한테 보고해야 돼? 그동안 어디 있었어? 전화도 안 받고 그림자도 안 보이더라.
며칠 동안 논문 준비하느라 바빴어요.
하긴 논문 두 편이나 쓰려면 준비할 게 많지. 진진이 도와준 걸 봐서 이번엔 그냥 넘어간다. 알겠어. 곧 논문 발표니까 이따가 내 차 타고 같이 학교 가.
괜찮아요. 버스 타고 갈게요.
차를 놔두고 버스를 탄다고? 오 년 초 일부러 이러는 거야?
그냥 버스가 더 편해요.
그래, 네 맘대로 해.
오 년 초, 던 헛된 기대하지 마. 심경택의 세상엔 항상 송진진뿐이야. 그리고 너는 곧 떠나야 해.
이상으로 제 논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교수님.
진진아, 방금 네 발표 전부 영상으로 찍어놨어. 나중에 교장실에 부탁해서 우수 졸업생 대표 단편 영상을 만들어서 전교에 상영하게 할게. 모두에게 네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지.
<laughs> 너무 좋아, 경태가.
세상에, 심경택이 교장실까지 동원해서 송진진의 홍보 영상을 만들어주네. 이런 대우 역시 경성 재벌가답네.
그러게 말이야. 심경택을 이렇게까지 신경 쓰게 하는 건 우리 송진진뿐이지.
심경택, 얼음처럼 차가운 너라도 송진진 앞에선 별 수 없구나.
다음 오 년초 학생.
존경하는 교수님들, 제 졸업 논문의 제목은 생물의학학의 세계적인 혁신입니다. 먼저 제 연구 배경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
잠깐. 오 년 초 학생. 학생의 논문 내용이 왜 방금 송진진 학생이 발표한 논문과 똑같은 거죠?
네? 똑같다니.
방금 송진진이 정말 멋지게 발표했는데.
설마 어떤 사람은 준비도 안 하고 남의 아이디어를 훔치려는 건가?
정말 뻔뻔하네. 그러게, 아니라고는 못하겠지.
오 년 초 학생, 학술 논문 표절은 매우 심각한 학문 부정 행위입니다. 학교 규정에 따라 기록에 남으며 졸업 자격이 취소될 수 있고 심지어 추후 학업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지금 당장 해명하세요.
교수님, 저는 정말 표절하지 않았어요. 이 논문은 제가 직접 쓴 거예요. 근거 자료를 준비하기 위해 세 도시의 도서관과 자료실을 돌아다녔고 며칠 밤을 새워가며 데이터를 조사하고 분석했어요. 근데 어떻게 표절이겠어요?
네가 표절한 게 아니라면 설마 송진진이 네 걸 표절했다는 거야? 난 제가 직접 쓴 거예요.
네가 썼다고? 좋아. 그렇다면 이 논문에 삼 장 이 절에 있는 핵심적인 비교 자료가 구체적으로 어느 영감에서 나왔는지 말해봐!
출처는... 출처는... 난... 자기 논문 자료 출처도 모른다는 게 말이 돼? 설마 정말 송진진이 표절한 거야? 경태가...
제가 증명할 수 있습니다. 진진이 논문의 핵심 자료는 저와 진진이가 함께 토론하며 공동으로 결정한 것입니다. 교수님, 설마 저 심경택의 말까지 의심하시는 건 아니겠죠? 제가 교장 선생님께 전화해서 제가 직접 참여했다는 걸 증명해야 할까요?
내 컴퓨터 비밀번호가 제 생일이야. 네가 내 논문을 가져다가 송진진한테 준 거지. 네 여자를 지키려고 공공연히 거짓 증언까지 하다니. 걔가 그렇게 좋아? 원칙까지 버릴 정도로?
심가는 경성의 최고 부자야. 도서관이랑 실험동도 다 심가에서 기증한 거야. 우린 감히 건드릴 수 없어.
심경택 학생이 증언을 했으므로 오 년초 학생의 논문은 심각한 표절 혐의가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. 올해 졸업 자격은 취소하고 내년에 다시 논문을 제출하고 발표에 참여하세요. 성적은 송진진 학생에게 귀속됩니다.
<sighs> 정말 다행이야, 경태가.
제가 증명할 수 있습니다. 진진이 논문의 핵심 자료는 저와 진진이가 함께 토론하며 공동으로 결정한 것입니다. 설마 저 심경택의 말까지 의심하시는 건 아니겠죠?
심경택, 칠 년 동안 널 사랑했고 내가 줄 수 있는 건 다 줬는데 네 눈에 난 대체 뭐였어?
아이고, 왜 혼자 여기서 울고 있어? 뭘 그렇게 쳐다봐?
송진진, 넌 내 논문을 표절하고 학문 조작까지 했어. 언젠가 진실이 밝혀져서 몰락할까봐 두렵지 않아?
<laughs> 정말 바보니 아니면 바보인 척하는 거니? 논문은 경택이가 준 거야. 경택이가 날 지켜주고 심씨 집안의 세력이 있는데 누가 감히 날 의심하겠어? 아, 경성 도련님 신부는 정말 쓸모가 많다니까. 고등학교 때부터 공들인 보람이 있네.
너 정말 비열해!
내가 비열하다고? 넌 그냥 사랑받지 못한 것뿐이야.
진진아, 진진아,
너 줄곧 심경택이 널 좋아해주길 바랬지? 네가 얼마나 하찮은 존재인지 오늘 똑똑히 보여줄게.
아! 진진아, 진진아,
경택아.
진진아, 괜찮아? 얼른 일어나.
아, 미안해. 미안해, 오년초. 내가 경택이에게 가까이 가지 말았어야 했는데. 그리고 경택이가 준 논문을 받지 말았어야 했는데. 나 더 이상 밀지 마. 아, 아야, 경택아, 다리가 너무 아파. 혹시 부러진 거 아니야?
오련초, 너 미쳤어? 논문 이름 내가 한 거야. 진진이를 밀어? 네가 뭔데?
나? 내가 밀었다고? 분명 쟤가 날 밀었어!
쟤가 널 밀었다고? 내가 눈이 없는 줄 알아? 진진이가 이렇게 다쳤는데. 내 생각엔 너 질투하는 거야. 쟤가 너보다 잘 되는 걸 못 보는 거지.
나는 그렇게 높은 데서 떨어졌는데 너는 못 본 척하고 쟤는 살짝 넘어졌을 뿐인데 넌 옳고 그름도 분간 못하고 제 편만 드네.
오련초, 경고하는데 앞으로 진진이 근처에 얼씬거리지 마. 또 접근하면 당장 우리 집에서 나가!
경태가...
진진아, 지금 병원에 데려다 줄게.
심경택, 내가 틀렸어. 아마 처음부터 내 것이 아닌 걸 탐냈나 봐. 그래서 이렇게 크게 다치고 아픈 거겠지. 여보세요, 교수님?
연초야, 논문 발표일은 단혜성이 다 말해줬다. 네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알지. 네가 표절했다는 건 절대 믿지 않아. 내가 직접 너희 학교 학술위원회에 연락해서 내 명예를 걸고 널 보증했다. 네 졸업장은
예정대로 발급될 거야.
귀국 일정도 변동 없어. 이틀 뒤 시간에 맞춰 출발해.
감사합니다, 교수님. 꼭 제 시간에 출발하겠습니다.
너 어디가? 왜 아직도 울고 있어? 너 다쳤어?
괜찮아.
이번 논문 일은 나도 알아. 너 많이 억울하겠지. 하지만 앞으로 진진이가 이 교수님 팀에 들어가려면 이력서에 흠이 있으면 안 돼. 진진이도 꿈을 쫓는 게 쉽지 않으니 너도 더 이상 따지지 마. 알겠지?
개의 앞길엔 흠이 있으면 안 되고. 그럼 나는? 나는 욕먹어도 되고 대신 표절 누명을 뒤집어 써도 된다는 거야?
그만해. 겨우 논문 한 편 가지고 뭘 그렇게 난리야. 내년에 다시 발표하면 되잖아.
겨우 논문 한 편? 그래. 너는 태어날 때부터 다 가졌으니까 이런 게 너한텐 당연히 중요하지 않겠지. 근데 난 아니야! 네가 내 인생을 망쳤어!
내가 너를 망쳐? 원현초, 말 똑바로 해. 처음엔 내 곁에 있고 싶다고 매달린 건 너야. 게다가 네가 진진을 밀쳤잖아. 도대체 뭘 더 바라는 거야?
안 밀쳤다고 했잖아!
알았어, 알았어. 너랑 싸우고 싶지 않아. 이렇게 하자. 내년에 재수하는 비용 내가 다 대게. 이 정도면 됐지?
필요 없어.
감정적으로 굴지 마. 에휴, 졸업장 한 장일 뿐이야. 별거 아니잖아. 넌 앞으로 계속 날 따라다닐 텐데 그게 있든 없든 다 똑같지 않아? 울지 마. 왜 그래, 진진아?
경태가 우리 집 에어컨이 고장났어. 너무 더워. 와서 좀 고쳐줄 수 있어?
그래, 금방 갈게. 조금만 기다려.
응.
울지 마. 천문대에 가서 별 보고 싶다고 맨날 노래를 불렀잖아. 이렇게 하자. 졸업하고 같이 가자. 일찍 자.
심경택, 나 이제 떠나. 네가 말한 천문대 다시는 못 가.
졸업 축하해요.
고마워요. 여보세요, 선배? 여기 이제 막 끝났어요.
그래, 나 십 분 뒤에 도착해. 공항까지 데려다 줄게.
네. 연초야! 나 배가 너무 아파. 잠깐 나 좀 도와줘. 아.
빨리 와봐.
오, 온다. 빨리 자리 잡아.
자리 잡아. 왔다!
경태가 아직이야?
거의 다 왔어. 셋, 둘, 하나.
송여신님 대학원 합격 축하해요!
세상에, 경태가 이거 다 날 위해 준비한 거야?
이 정도쯤이야. 송진진이 좋아하는 거라면 하늘의 별이라도 경택이 다 따줄걸?
건물 한 채를 통째로 빌리다니 돈이 얼마나 들었을까?
역시 심경택이네. 송진진 한번 웃게 하려고 정말 뭐든지 아는구나.
어제 일은 그냥 실수였어. 잊어. 네 맘대로 해.
심경택, 넌 누군가를 좋아할 때 별도 따주고 달도 따주고 도시 전체를 밝힐 수 있구나. 여보세요, 선배?
연초야, 나 도착했어.
네.
아, 쟤는 왜 그냥 가?
오 년 초? 지가 왜 여기 있어? 오 년 초. 오늘은 졸업식이야. 재수생 주제에 집에 얌전히 있지 않고 여긴 왜 온 거야?
신경 꺼. 송여신한테나 가봐. 네가 없으면 또 화내겠어.
너 요즘 왜 이래? 오늘은 진진이 대학원 합격한 중요한 날이야. 여기서 소란 피우지 마.
걱정 마. 안 그럴 테니까.
참, 너 계속 천문대 가서 별 보고 싶어 했잖아. 약속할게.
경태가!
가.
심경택, 비밀연애 이 년 동안 천문대에 가자고 수없이 부탁했지만 한 번도 못 갔지. 하지만 이번엔 드디어 내가 거절할 차례야. 학생, 미안한데 이거 좀 심경택에게 전해줄 수 있을까? 먼저 갈게.
연초야 어디가? 심도련님이 오늘 밤 크루즈 파티한대.
아, 한 시간 뒤에 귀국행 비행기 타야 해서 난 못 가.
귀국? 그럼 언제 돌아와?
안 돌아올 거야. 다들 즐겁게 놀아.
준비됐어? 연초 후배.
심경택, 고등학교 삼 년, 대학교 사 년. 내 모든 청춘이 너와 함께였어. 하지만 이제 내 청춘은 끝났어. 출발해요, 선배. 자, 여신님 고마워.
자, 여신님 고마워.
여신님 고마워.
오연초는 어디 있지?
심도련님, 연초 방금 갔어요.
갔다고? 어디로? 말 한마디 없이 가네. 됐어. 나중에 다시 만나서 따져야겠다.
심도련님, 연초가 출국한다고 다시는 안 돌아온대요.